안녕하세요. DCSWorld KOREA clan Shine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게 휴이입니다. 휴이. 자, 휴이를 왜 오늘 이렇게 Shine이 또 꺼냈을까? 자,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현재 DCS 코리아 clan 저 스킨을 적용하면, 자, 이렇게 어깨 태극 무늬를 이렇게 장착할 수 있고요. 앞에는 바깥에는 또 이렇게 스킨이 육군. 아, 멋지네요. 그죠? 저희 가젤이 뜨고 있고요. 그죠? 자, 이제 오늘 시간에는 제가 많은 분들이 휴이를 구입하고 싶어요. 진짜 이거 소장하고 싶어 하는데 문제는 이 고수분들이 발러더 없으면은 하지마, 힘들어, 사지마, 힘들어 막 이래요. 과연 발러더가 왜 필요한지, 이게 조이스틱하고 붙어있는 rudder가 과연 이 휴이를 운행하기가 진짜 힘든지 한번 보자고요. 자, 우리는 눈으로 직접 보는 게 그냥 확실히 나아요. 그죠? 자, 지금 장비를 갖고 계시는 분이 지금 있으면 이 동영상을 보시면서 16,000, 16,000이든 어떤 장비든, 자, 저하고 똑같이 rudder를 좌측으로 차주고 조이스틱을 막 움직이고 collect throttle을 막 위아래로 내렸다 올렸다 막 이렇게 하고요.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 전에 아무것도 안 만진 상태에서 이 헬리콥터는 hovering이 중요해요. hovering이 뭐냐고요? 공중에서 제자리 비행하는 거죠. 자, 그러면 자, collective를 이렇게 올립니다. collective가 그냥 상하, 위로, 아래로 요것만 해주는 거예요. collective가 엔진 출력을 올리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자, 잘 보세요. 자, 요거를 살짝 올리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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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른쪽으로 꺾이면서 들어 올려지네요. 그죠? 오른쪽으로 꺾여지면서 들어 올려져요. 아무것도 안 맞네. 자, 그러면 rudder를 왼쪽으로 좀 차줘야 되겠죠? 그럼 오른쪽으로 안 갈 거야. 그죠? 자, 보세요. rudder를 차줬더니 이제 앞으로 쏠리네요. 그죠? 앞으로. 자, 그럼 조이스틱을 좀 뒤로 당겨줄까요? 뒤로 당겨줬어요. 자, 그러면 어디 한번 보실까요? 뒤로 가네요. 오, 뒤로 가네요. 그죠? 자, 요거를 잘 배합을 해줘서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조이스틱은. rudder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rudder는 좀 덜 움직이, 왼쪽, 오른쪽 회전을 막아주고, 조이스틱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쓰러지는 쪽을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해보자고요. 자, rudder를 왼쪽으로 차주고 조이스틱을 조금 움직여주면서 hovering 한번 해볼게요. Hovering. 자, 보세요. 자, 지금 rudder가 붙어있는 조이스틱을 지금 갖고 계시는 분은 이 동영상을 보면서 rudder를 왼쪽으로 차주고, 자, 지금 저하고 똑같이 한번 움직여 보세요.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자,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저는 지금 덜 힘들어요. 발러더가 있기 때문에 덜 힘들어요. 자, 그러면 rudder와 조이스틱이 붙어 있는 건 얼마나 힘들지 한번 지금 한번 해보세요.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비행도 한번 해볼까요? 비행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 바퀴 돌아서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아, 위에 빨간 패드도 한번 보세요. 빨간 패드 보시면 얼마나 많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 보시게 될 거예요. 자, 잘 보세요. 잘 보시면, 잘 보세요. 자, 지금 rudder하고 조이스틱 엄청나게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따라 해보세요. 장비를 갖고 계시는 분들 다 따라 해보시면 알 거예요. 자, 이렇게. 자요. 엄청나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죠? 보셨죠? 자, 따라 해보셨죠? 저하고 한 바퀴 이렇게 돌면서 계속 저하고 따라만 했었으면은 벌써 느낌은 벌써 자신에게 나올 것 같아요. 과연 발러더가 필요한지 아닌지는 그 답은 벌써 나왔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볼게요. 샤이는 이만 바이바이.